짠! 안녕, 가가. 안녕.
안녕.
오늘 뭐 하는 거야, 가가?
오늘 샴푸 트리트먼트.
샴푸? 샴푸, 샴푸? <laughs> 샴푸 하는 거야?
네.
샴푸 하는 거면 어떻게 하는 건데, 샴푸를?
앉아서.
앉아서? 누워서?
앉아서.
앉아서 하는 게 무슨 샴푸인데?
좌식 샴푸.
그래, 좌식 샴푸야. 그래서 이 손님이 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손님 샴푸 할 거예요. 푹샥푹샥푹샥. 샴푸를 할 건데 이용은 앉아서 하는 샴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샴푸 몇 분이에요?
10분!
10분. 10분 안에 하는데 샴푸하고 트리트먼트하고 다 포함해서 10분이에요. 그래서 샴푸는 도포하고 다 포함해서 3분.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는 도포하고 마사지하고 다 포함해서 3분. 그 다음에 물 가서 헹구는 것까지 다 포함하면 전부 다 포함해서 몇 분?
3분. 10분!
10분! 10분에 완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뭐 해야지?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게?
샴푸, 분무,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제이PARK 스타일을 아직도 파악 못했어? 시험 규정을 보러 가야지, 규정.
목수.
자, 빨리 규정 보러 갑시다. 자, 샴푸 트리트먼트는 10분이라고 알려져 있네요. 10분. 그래서 마네킹에 하는 거예요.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고. 미용은 사람한테 했지만 이용은 마네킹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발, 좌식 샴푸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확하게 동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샴푸에는 세 동작이 돼야 돼요. 세 동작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scalp 트리트먼트. 뭐지? scalp 트리트먼트가 있나요? 거기? 이걸 다 포함해서 scalp 트리트먼트에, 우리 트리트먼트 scalp를 하지 않거든요, 거기에는.
네.
근데 트리트먼트 마사지에는 두 동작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총 5가지 동작이 들어갈 건데, 샴푸에는 3가지 동작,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에는 2가지 동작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작업 순서를 보면 앞장을 치고, 그 다음에 샴푸 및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세척할 때 이때 3가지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트리트먼트를 하기 전에 뭘 해야 되지? 세척을 해줘야 되지, 그지?
네.
세척을 하고 물기를 약간 닦아줘야 돼요. 흐르지 않게. 그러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바르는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두피에 묻지 않게 발라줘야 돼. 그리고 두피에 도포하고 나서 scalp manipulation이라는데 이게 동작이에요. scalp를 하는 동작. 어떻게 하는지 나중에 알려줄 거예요. 이게 2가지 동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모발을 세척하고 얼굴 및 머리 부위에 물기를 제거해 주는데, 여기에 약간 틀린 게 뭐냐면 타올 드라이 하는 게 있어요. 타올 드라이. 타올 드라이를 해주고 다 한 다음에 정리정돈까지 마무리하는 거야.
네.
그럼 여기서 유의사항에 보면 스캘프 매니플레이션 순서는 순서가 있어요. 여기는 두정부, 머리 이 정수리 부분에서 전두부 앞부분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측두부로 갔다가 후두부로 가는 순서를 꼭 지켜줘야 돼. 그러니까는 머리 앞에 갔다가 두정부 갔다가 측두부 갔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정수리에 갔다가 앞부분으로 갔다가 측부분으로 갔다가 후두부로 가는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음.
왜일까? 왜 이렇게 할까?
음.
뭘, 왜 응하는데? 왜 쳐다보는데? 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어? 가가.
왜일까요?
어? 생각도 안 해봤어? 어? 이거는 자식 샴푸잖아. 근데 만약에 전두부부터 하면 눈에 흘러내릴까 안 흘러내릴까?
네.
약액이.
흘러내려요.
그래서 두정부부터 발라서 그게 앞부분까지 발라줘야지 약액이 흐르는 거를 방지하겠죠. 그래서 약액이나 거품이 얼굴 앞까지 흘러내리면 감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주의해서 해줘야 돼요. 그리고 모발 세척 시에 마네킹의 두피에 샴푸제가 남아있으면 안 돼. 그래서 세척을 깨끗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어떻게 하는지 숙지가 다 됐어요?
네.
어떻게 한다 돼? 샴푸를 하기 전에.
목수건.
목수건. 오, 나 또 분무하려면 뭐라 할라 했는데. 목수건. 목수건을 이렇게 딱 접어야지, 그죠?
네.
접어가지고 딱 해서 목수건 할 때 얼굴 앞에서 딱 돌리면 좋겠지, 이렇게. 얼굴 앞에서 딱 하면 그게 어디로 간댔죠?
네.
뒤에서 딱 온댔죠? 그랬나요? 기억이 안 나지?
네.
또 우리 가가 이렇게 목수건 했어요. 또 그 다음 뭐 하지?
앞장.
샴푸 앞장. 뿅! 샴푸 앞장. 그때 보니까 뾰로롱 해줬대 우리 가가가. 샴푸 앞장. 슈. 이거 목수건은, 샴푸 앞장은 목수건이 이렇게 안 보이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샴푸할 때 좀 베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렇게 이제 해서 딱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분무.
응, 분무를 해줘요. 분무를 할 때 손님의 이마에 묻지 않도록. 근데 분무를 왜 해줄까? 봐봐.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
거품이 안 나요.
거품이 안 나? 좌식 샴푸이기 때문에 그렇잖아. 그래서 분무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요? 그 다음에 샴푸를 발라주겠죠.
네.
그 샴푸를 바르는 기준은 어떻게 발라준다 했어요? 봐봐. 응? 샴푸를 어떻게 발라?
바르는 기준이요?
바르는 순서. 그럼 아무 때나 바를까?
두정부.
샴푸를 바르는 그 순서도 이렇게 바르는데 웬만하면 두정부부터 발라주는 게 좋아요. 샴푸도. 왜냐면 이게 선생님 아까 뭐랬어? 얼굴 앞에 흐르면 안 된댔죠.
네.
그래서 두정부를 기준으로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귀를 따라서 해주세요. 두정부, 전두부, 측두부, 후두부 이렇게 발라주면 되죠. 그죠? 맞나요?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머리가 좀 말라 있으면 거품이 잘 안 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샴푸를 잘 발라, 이렇게 하고 샴푸 동작까지 3분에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샴푸가 했을 때 내가 이렇게 하고 나면 샴푸가 잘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다 하고 나서 분무를 조금 해주세요. 샴푸를 발라주고 나서 이제 분무를 해서 얼굴 이 그 정수리에 이 엄지를 딱 이렇게 지탱을 해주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일단 이렇게 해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모아서 거품을 끌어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세 가지 동작이 있어야 돼요. 뭐뭐 해줘야 되냐면 이렇게 중심으로 모아준 다음에 왜 이렇게 모아줄까? 좌식이기 때문에 밑에 거품이 흘러내리면 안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지그재그를 해주는데 두피 안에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지그재그, 그 다음에 정수리 쪽에 지그재그, 손을 반대쪽으로 해서 지그재그를 해도 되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는데 가발이 너무 많이 흔들려.
네.
그러면 한 손을 잡아놓고 이렇게 해도 돼요.
음.
그래서 또 이렇게 밑에서 지그재그, 또 잡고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지그재그 하는데 우리가 뭐라고 했죠?
네.
순서가 정수리를 두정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앞에 전두부를 하고, 그 다음에 측두부 해주고, 후두부 해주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측두부 해주고, 후두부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이렇게 모아주는 거야.
네.
그 다음에 뭐 했어요? 그 다음에 둥글리기, 둥글리기.
둥글리기.
둥글리기도 페이스 라인을 따라서 이 정수리를 백회를 기준으로 이렇게 정수리 쪽으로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근데 이쪽은 하기가 힘들어요. 후두부 쪽은. 그래서 후두부는 항상 한 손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다시 이렇게 몸을 동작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네.
그 다음 뭐 해줘요?
튕겨요.
튕기기. 튕기기도 두정부, 그 다음에 전두부, 측두부, 그 다음에 후두부 하고 나서는 항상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음,
정리를 해주고, 정리를 해주고 밑에 것도 끌어당겨주고 이렇게 다 끌어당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샴푸를 하러 가야 되겠죠. 끌어당겨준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손에 수건을 딱 걸고 샴푸대로 손님의 목을 빼서 가면 안 되죠, 원래는.
네.
<laughs> 손님을 모시고 가는 거죠.
<laughs>
자, 모시고 가볼까요?
네.
샴푸대로 뿅! 샴푸대로 왔네요. 자, 손님 편안하세요? 편안하신 것 같아? 목 사이즈가 맞아? 가가? 어? 맞아, 안 맞아?
맞겠죠?
맞아? 응, 맞는 것 같아. 자, 손님을 하는데 샴푸를 할 때 어떻게 해주랬어, 가가? 어? 일단 거품이 깨끗이 씻겨야 돼.
네.
거품이 깨끗이 씻겨야 되고, 그 다음에 손님 얼굴에 최대한 물기가 안 묻어야 되겠죠. 그죠? 안 묻게 해서 잔여물이 남아있지 않도록 깨끗이 헹구어 주세요. 자, 샴푸는 몇 분 안에 하면 좋을까요?
한 2분?
2분 안에 끝내줘야 돼요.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헹구어서 마무리하고 트리트먼트를 하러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깨끗이 목 뒤에까지 깨끗이 씻어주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물을 이렇게 끝까지 짜서 수건으로 감싸서 저기 가서 뭐 해야 돼 이제 그다음.
이제 린스 해줘야죠.
아, 린스 no. 가가.
트리트먼트.
응. 트리트먼트 yes. 누가 린스래. 우리 구독자들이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자, 트리트먼트 하러 갑시다. 자, 샴푸를 하고 이제 물기를 닦아주는데 물기를 너무 꼭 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꼭꼭 눌러서 물 떨어지는 물기만 짜주세요.
네.
떨어지는 물기만 짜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면 되지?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는 500원짜리 동전만큼 이렇게 발라주는데, 트리트먼트 할 때 주의점은 뭐죠?
두피 안 닿아야 돼요.
두피에 안 닿게 하는 것도 주의점인데 두정부부터 먼저부터. 두정부.
음.
두정부, 전두부, 측두부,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후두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전체적으로 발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샴푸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수리를 기준으로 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발라주는 거예요.
네.
이때 흘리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뭐 해줘야 돼?
이제 동작
스캘프 매니플레이션.
스캘프 매니플레이션.
스캘프 동작을 해주는데 하기 전에 두 가지 동작이 있었는데 뭐가 있었죠?
쓰다듬기.
쓰다듬기? 쓰다듬기가 뭐야? 이렇게 쑥 100회를 기준으로 쑥 100회를 기준으로 쑥 하는데 이쪽은 한쪽을 이렇게 쑥 쑥 밑에서 쑥 쑥 쑥 그 다음에 이쪽도 쑥 쑥 쑥 여기 구렛나루 기준 쑥. 아우 시원하겠다. 쭉 호강하시네요 손님. 쑥. 이때 지문을 이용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쑥 이렇게 쑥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이 뭐죠?
지압.
지압을 해야 돼. 지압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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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것도 마찬가지. 전체적으로. 또 한 손 이쪽 양손 못하겠으면 이쪽도 한 손 기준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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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가고 또 다시 이쪽에서. 응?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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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시원하겠죠?
네.
그래서 꼭, 꼭 마무리까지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헹궈요.
헹구로 갑시다. 자, 손님 헹구러 가겠습니다. 까까, 두 번째 헹굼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엎드려요.
엎드려? 엎드려! 이렇게? 어떤 사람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네.
우리는 엎드려서 할 거예요. 어떤 데는 똑바로 하는 곳도 있었는데 정통 이용은 엎드려서 하는 곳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엎드려서 샴푸를 시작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엎드려서 샴푸를 하는데 엎드려서 샴푸할 때 주의할 점 뭐야?
얼굴에 물이 안 들어가야 돼요.
얼굴에 물이 안 들어가야 돼. 손님 얼굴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깨끗이 씻어줘야 돼. 그래서 헹굼을 깨끗이 이렇게 얼굴에 손을 막아주면서 씻어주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얼굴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헹굼을 깨끗이 해주세요. 조금만 숙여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해서 목 뒤에까지 깨끗이 해서 린스는, 아, 린스가 아니죠. 삐! 가가 때문에 내가 틀렸잖아. 가가. 나 원래 똑똑한데. 린스는 아니고 트리트먼트는 깨끗이 헹굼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가가. 이렇게 한 다음에 쫙 꼭 손님 시원하십니까? 네. 여자 손님이었나? 아니지. <laughs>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수건을 쓰는 게 조금 독특했어요. 어떻게 썼어요? 수건을 이렇게 접힌 쪽이 안쪽으로 해서 이 얼굴 안쪽을 넣어요. 넣어서 이마 쪽을 해서 요렇게 뒤로 감싸줘. 감싸준 다음에 여기에 보면 가가 여기 접힌 부분 있지?
네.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음,
넣어준 다음에 이 손님을 반대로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야. 손님 괜찮아요? 우와, 잘생겨졌다. 보여?
네.
우와, 박수! <laughs> 박수까지 받았어요, 이 손님은. 자, 이렇게 해서 꼭꼭꼭 이렇게 해서 꼭 짜준 다음에 이렇게 물기를 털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아나, 가가? 그 다음 순서가 하나 있었어요. 어떤 순서가 있었지?
타올 드라이.
타월 드라이는 얘를 타월을 4등분으로 접어줘요. 아이고야. 타월 4등분으로 딱 접고, 그 다음에 한쪽을 딱 잡은 다음에 감아줘.
오, 네.
오, 멋있지? 딱 잡고 내가 편한 손을 하면 돼. 이 손이 편하면 이 손을 흔들어주고, 이 손이 편하면 이 손을 흔들어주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이쪽을 잡고,
오.
오, 현란합니까?
네.
이렇게 흔들어서 타월 드라이. 자, 아저씨, 아저씨 아니야. 총각 어떻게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뒤쪽도 타월 드라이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정리.
정리정돈. 정리정돈을 할 때 얘를 타월 드라이 했던 것도 깨끗이 접고, 그 다음에 내가 옆에 있었던 것도 다 정리하고, 얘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얘 목수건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뭐 해주지?
네.
빗질!
빗질, 빗질.
빗질은 몇 대 몇?
7대3.
2대8 아니었어? 눈동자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자, 멋있어졌어요. 짜잔! 이렇게 하면 샴푸 및 트리트먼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손님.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손님? 뭐라고요, 손님? 어? 크게! 뭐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끝!